엔트리 삼 급 샘플 문제 두 번째 과목 이 기본 프로그래밍을 해보겠습니다. 엔트리봇이 클릭하면 클릭 횟수가 일씩 증가하도록 아래 조건에 맞게 코딩하시오. 먼저 코드 정리를 해서 블록을 확인을 하고요. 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클릭 횟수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클릭 횟수를 영에서 시작한다. 어, 엔트리봇이 마이너스 이백이십에서 이백이십까지, Y좌표는 마이너스 백부터 백까지 무작위로 이동하고요. 엔트리봇이 일 초 간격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것을 반복을 해줘야 되겠죠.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어, 랜덤하게 막 이동을 하면서 엔트리봇이 이동을 하겠, 할 것입니다. 그러면 엔트리봇을 클릭을 하면 클릭 횟수가 더 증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엔트리봇 오브젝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어, 클릭 횟수가 일씩 증가를 하게 되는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죠. 이게 올라가다가 안 해요. 아, 제가 이, 이 클릭 횟수를 반복문 전에다가 넣어야 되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클릭 횟수는 밖으로 꺼내야 되고, 지금 이 엑스와이 이동과 일 초 기다리기는 계속 반복하기 안에다가 해야 되겠죠. 그래야지 <laughs> 클릭 횟수가 자, 계속 영으로 리셋되는 그런 오류를 범하, 어, 오류를 범하지 않게 되겠습니다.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클릭 횟수가 늘어나야지, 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비행기가 밤하늘을 비행하도록 아래 조건에 맞게 코딩하시오. 시작하기 먼저 블록을 정리를 하고요. 비행기, 행성에도 예제가 있겠고 밤하늘에도, 어, 코드가 블록들이 이렇게 있네요. 먼저 비행기 예제 보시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비행기가 엑스와이 좌표가 영에 위치한다. 시작하기 눌렀을 때 비행기는 엑스, 와이가 영에 위치하겠죠. 그러니까 가운데 나타나라. 이거, 이게 되겠네요.
키보드에 스페이스를 입력하면 무대의 배경을 일 초마다 다음 배경으로 계속 바뀐다. 이 무대가 밤하늘 무대죠. 밤하늘 무대가 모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반짝반짝 별이 반짝이는 그런 모습을 음, 나타내고자 이렇게 배경을 바꾸는 건데요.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계속 반복적으로 다음 모양으로 바뀌는데 일 초마다 반짝반짝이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도록 했네요. 행성의 위치를, 행성은 이제 위치를 X좌표 이백육십으로 정한다. 행성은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시작하기가 없으니까 행성의 위치를 이백육십으로 정하고 행성 오브젝트를 클릭하면, 오브젝트를 클릭하면 행성을 X좌표 마이너스 오만큼씩, X좌표 마이너스 오만큼씩 백 번을 이동하도록 한다. 행성이 X좌표 이백육십으로 나타나고 오만큼씩 백 번 이동하는 것을 계속 반복한다. 계속 반복을 하는 걸로 지금 이게 주어졌네요. 그 다음에 이 비행기는 오른쪽 키를 입력하면 X가 십만큼, 왼쪽을 입력하면 X가 마이너스 십만큼 바꾸겠네요. 이렇게 해서 코드 정리를 하고 결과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키를 눌러서 오른쪽 키 왼쪽 하면 비행기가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스페이스를 누르면 별이 반짝반짝 일 초마다 이렇게 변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행성을 오브젝트를 클릭을 하면 행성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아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이동을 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어, 선풍기 바람을 조절할 수 있도록 아래 조건에 맞게 움직이도록 코딩하시오. 어, 시작하기 버튼을 지금 여기 영 번이 있고요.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고 선풍기는 블록이 없네요. 아, 방에 지금 선풍기 노란 버튼에 이렇게 블록 조립 많고 방에는 없네요. 일 번 코드 정리를 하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선풍기의 투명도 효과를 오십으로 한다. 이 순서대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이 코드 정리를 하고요. 시작하기 누르면 투명도 효과를 오십으로 정한다. 두 번째는 영 번을 클릭하면, 영 번을 클릭을 하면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정지 신호를 보낸다. 일 번을 클릭하면 약한 바람을 보낸다. 이 번을 클릭하면 강한 바람을 보낸다.
강한 바람 신호를 보낸다. 선풍기는 정지 신호를 받으면, 선풍기는 정지 신호를 받았을 때 작동이 멈춘다. 코드 멈추기. 약한 바람을 받으면 작동을 멈춘 후 삼십 도 회전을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삼십 도 회전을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천천히 계속한다. 강한 신호를 받으면, 이건 약한 신호지요. 강한 신호를 받으면 작동을 멈춘 후 삼십 도 회전을 계속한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코드 조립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을 하면 천천히 돌고요. 이 번을 하면 빨리 돌죠. 영 번을 누르면 멈추고, 일 번은 천천히, 이 번은 빨리. 예, 이렇게 해서, 어, 선풍기 바람 조절하는 예제를 해보았습니다. 구구단 문제를 내고 대답에 따라 정답 여부를 알려주도록 아래 조건에 맞게 코딩하시오. 어, 이렇게 타이거가 있고요. 가가 있고 그다음에 배경이 있는데, 어, 예제 블록은 타이거에만 있네요. 그래서 오른쪽에 코드 정리로 타이거 코드 정, 코드를 정리하신 후, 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오브젝트는 타이거 모양으로 시작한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타이거, 타이어, 타이거 모양으로 시작하고 단 변수를 이부터 구까지 무작위수로 정한다. 단을 무작위수로 정하고요. 그 다음에 수도 무작위수로 정한다. 단, 수도 이렇게 무작위수로 정하고요. 정답 변수에 단 변수와 수 변수를 곱한 결과를 나타낸다. 정답에 단과 수를 곱한 것을 정한다. 정답은을 묻고 기다린다. 정답을 묻고 기다린다. 정답을 묻고, 만약 정답 변수의 값과 대답이 같다면, 만일 정답 변수와 대답이 같다면 정답입니다를 이 초 말하고 다시 타이거 모양으로 바꾼다. 다시 타이거 모양으로 바꾼다. 그렇지 않고 틀렸을 경우에는 틀렸습니다를 이 초 말하고 타이거 일 모양으로 다시 바꾼다.
아, 여기 지금 보시면 같으면 타이거 모양을 이로 바꾸고 이로 바꾸고 정답입니다를 말을 한 후에 다시 일로 바꾸는 거네요. 다시 타이거 모양을 삼으로 바꾼 후에 틀렸습니다를 말하고 다시 일 모양으로 바꾸는 그런 예제인데 이것을 반복적으로 어, 하겠, 하겠네요. 이걸 계속 반복해서 묻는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결과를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삼 곱하기 칠은 정답은 이십일 했을 경우 정답입니다. 하고 또다시 물어보죠. 칠, 오, 삼십오는 삼십으로 틀려보겠습니다. 아, 틀렸습니다 하고 다시 물어보죠. 팔, 팔에 육십사 정답입니다. 다시 반복해서 질문하고, 예, 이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로봇이 길을 따라 과일 가게를 찾아가도록 아래 조건에 맞게 코딩하시오. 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X좌표 백오십, Y좌표 이백오십, 구십오 위치에서 위치로 이동한다. X좌표가 마이너스 백오십, Y좌표는 구십오 위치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출발이라고, 아, 왼쪽 방향을 바라봅니다. 생김새 보시면 좌우를 뒤집으면 왼쪽 방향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출발이라고 이 초를 얘기한다. 출, 출발 라고 이 초 동안 말한다. 엔트리봇이 걷는 모양으로 움직이며 엔트리봇이 걷는 모양으로 움직이며 일 초 간격으로 백만큼 왼쪽으로 세 번 이동한다. 세 번 이동하죠. 걷는 모양으로 바뀐답니다. 여기 모양에 보시면 일, 이가 있네요. 그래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고 일 초 간격으로 모양 간격으로 백만큼씩 왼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움직임 방향으로 백만큼씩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백만큼 백, 백, 백 이렇게 이동을 하겠습니다. 렌트리봇이 걷는 모양으로 움직이며 일 초 간격으로 백만큼씩 이 번 이동한다. 그래서 밑으로 두 번 이동을 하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이동 두 번을 반복을 하겠는데 걷는 모양으로 움직이며 일 초 간격으로 백만큼씩 이동 움직인다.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을 바라보게 하려면 좌우 모양을 뒤집으면 되겠죠. 모양을 뒤집고 그 다음에 세 번 이동한다. 이렇게 세 번을 이동하면서 걷는 모양을 위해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면서 일 초 간격으로 백만큼씩 세 번 이동하는 건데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어, 거꾸로 이동 방향으로가 아니라 X좌표로 이동을 해야 되겠는데요. 예, 이동 방향을 빼고 X좌표를 백만큼씩, 이쪽은 백이니까 반대는 마이너스 백만큼씩 가야 되겠네요. 그걸 복사해서 이번에 밑으로 올 때는 Y로 이동을 해야 되겠습니다. Y로 위로 가면 양수인데 밑으로 가면 음수죠. 마이너스 백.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X좌표가 백, 마이너스 백이 아니라 백으로 이동하면 될 것 같은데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도착을 하고 도착이라고 이 초 동안 말한다. 도착하고 이거를 이 초 동안 얘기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출발하고 하나, 둘, 세 번 반복하고 밑으로 두 번 좌우 뒤집고 오른쪽으로 세 번 하고 도착까지. 예, 결과를 확인했습니다.